파이가 다른 이유는 어, 접근 방식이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코인들은 기술을 먼저 만들고 사용자를 나중에 찾죠. 하지만 파이 네트워크는 사용자를 먼저 모으고 기술을 나중에 완성시키는 전략을 택했어요. 육천만 명이 이미 있으니까 상장 전부터 시장이 형성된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 접근인지 아시겠어요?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기술은 완벽했지만 쓸 사람이 없었어요. 몇 년이 걸려서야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하지만 파이는 이미 육천만 명이 기다리고 있어요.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의 비밀은 사실 가격이 아니라 철학이었습니다. 원주율은 삼 점 일사일오구 무한소수죠. 이들이 말하는 건 무한한 가능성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차량을 이 가격으로 거래한 건 미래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게 단순한 꿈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가능한 일일까요? 글쎄요. 비트코인도 처음엔 만비티시로 피자 두 판을 샀잖아요. 지금 그 가치는 수억 원이죠.